팬텀 스피어는 미래형 스텔스 전투기로 절대적인 은밀성과 압도적인 화력을 위해 설계되었다. 전 세계 어느 공중전 시나리오에서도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이 기체는 공기역학적 완벽함과 첨단 전자 기술의 정점을 상징한다. 이 전투기의 외형은 날카로운 각도와 매끄러운 곡선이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으로 매트 블랙 컬러로 도장되어 있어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는 동시에 시각적으로도 위협적이다. 전면 캐노피는 붉게 빛나는 투명 강화 유리로 구성되어 있어 조종사에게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전자광학 시스템과 완벽하게 연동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정밀한 조준이 가능하다. 팬텀 스피어의 엔진은 쌍발 애프터버너 타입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후방에서 보았을 때 두 개의 강력한 배기구가 깊은 소음을 내며 붉은 빛을 내뿜는다. 이러한 동력 시스템은 초음속 비행이 가능하게 하며 공대공, 공대지 미사일을 고속으로 운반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한다. 측면과 하단의 무장 베이는 외부 노출 없이 내부에 통합되어 있어 완전한 스텔스 유지가 가능하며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열리고 닫힌다. 조종 시스템은 완전 디지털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 보조 모듈이 실시간으로 전장을 분석해 조종사에게 전략적 제안을 제공한다. 이 전투기의 비행 제어 시스템은 5세대 기준을 넘어서며 무인 조종 모드에서도 전술적 작전을 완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팬텀 스피어는 단순한 기체가 아닌 공중전의 지배자이며 적의 레이더에는 유령처럼 포착되지 않는다. 기체의 표면은 고흡수성 레이더 소재로 덮여 있으며 열감지 센서를 피하기 위한 적외선 차폐 기술이 적용되었다. 팬텀 스피어의 조종석 내부는 디지털 글래스 콕핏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음성 명령과 제스처 인식 기능을 통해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다. 실시간 전장 네트워크와 연결된 이 기체는 주변 아군 드론 및 전투기와 데이터를 공유하며 하나의 유기체처럼 작동한다. 적의 위치, 고도, 속도, 무장 상태를 조종사는 360도 가상 디스플레이로 확인할 수 있으며 필요시 자동 교전 모드로 전환할 수 있다. 팬텀 스피어의 가장 인상적인 특징 중 하나는 적 레이더에 나타나는 신호마저 조작할 수 있는 전자전 장비다. 이를 통해 적의 탐지 시스템을 교란하거나 가짜 목표물을 만들어 혼란을 유도할 수 있다. 지상 공격 임무에서도 팬텀 스피어는 위협적이다. 고정밀 유도폭탄 및 장거리 순항미사일을 탑재하고 있으며 GPS 교란 환경에서도 독자적인 항법 시스템으로 목표를 정확히 타격할 수 있다. 고고도 정찰 기능도 탁월해 실시간 영상 송출이 가능하며 전술 지휘관에게 결정적인 정보 우위를 제공한다. 연료 효율성과 항속거리 또한 향상되어 공중급유 없이 장거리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 작전 반경 내에선 누구도 팬텀 스피어의 접근을 인지하지 못한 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 조종사는 특수 설계된 압력 복합 슈트를 착용하며 고속기동 중에도 안정적인 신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충격 흡수 시트와 응급 자가치료 키트가 내장되어 있어 비상 상황에서도 생존 확률을 높였다.
팬텀 스피어의 임무는 단순한 공격을 넘어서 정보 수집, 전자전, 통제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설계되었다. 군사 전략가들은 팬텀 스피어를 하늘 위의 유령이라 부르며 단 한 대로 전장을 통제할 수 있는 존재로 평가한다. 작전 중 팬텀 스피어는 무선 침묵 모드로 전환되며 완전한 독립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 내부의 AI는 위협 요소를 순위별로 분석하고 최적의 경로와 교전 방식을 제안한다. 이 AI는 비행 시뮬레이션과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 끊임없이 학습하며 전투가 길어질수록 더욱 정교한 판단을 내리게 된다. 실제로 수많은 모의 전투에서 기존의 어떤 기체보다 높은 생존율과 임무 성공률을 기록하며 차세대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주목받고 있다. 기체 제작에는 극비 첨단 합금과 카본 섬유 복합 소재가 사용되었으며 무게는 가볍지만 내구성은 강철보다 강하다. 전 세계적으로 극소수의 국가만이 이 기술에 접근할 수 있으며 팬텀 스피어는 전략적 군사자산으로 분류되어 엄격히 관리된다. 이 전투기의 존재 자체가 억제력이며 그 그림자가 전장에 드리우는 순간 적은 이미 패배한 것이다. 팬텀 스피어는 기술과 전략, 기동성과 파괴력의 결정체로 하늘을 지배할 자의 무기다.